이 영상은 신고가를 찍는 미국 시장을 알아보고 부동산이 무너지고 있는 중국 시장을 알아보고 최근 상온 초전도체가 화제인 한국 시장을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한국에서 투자하려면 미국 시장과 중국 시장을 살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수출액 1위가 중국, 2위가 미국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중국의 19%를 수출하고 미국의 18%를 수출합니다. 최근에 미국의 비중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 1위가 미국으로 교체될지도 모릅니다. 중국 수출과 미국 수출은 1% 차이입니다. 미국 시장은 어떨까요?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S&P 500은 4300을 돌파하여 신고가입니다. 나스닥도 13,000을 돌파하여 신고가입니다. 다우존스도 35,000을 돌파하여 신고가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3240을 돌파하여 신고가입니다. 시장지수가 신고가라면 개별 종목도 신고가일까요? 네, 신고가입니다. 애플은 170을 돌파하여 신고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300을 돌파하여 신고가입니다. 알파벳은 120을 돌파하여 신고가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는 500을 돌파하여 신고가입니다. 엔비디아는 300을 돌파하여 신고가입니다. 그러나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만 전고점 300을 못 넘었습니다. 신고가가 아닙니다. 미국 시장은 신이죠. 중국 시장은 어떨까요? 하락했습니다. 중국은 부동산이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헝다그룹은 중국 부동산 3대 재벌이었는데 2년간 100조 원이 넘는 손실을 봤습니다. 헝다그룹은 2009년에 상장했지만 2021년에 디폴트를 선언하고 2022년에 거래 정지됐습니다. 인생지사 새옹지마입니다. 헝다그룹의 손실은 최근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왜 100조 원의 손실을 몰랐을까요? 2년치 실적 보고서를 한 번에 제출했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중국의 대형 부동산 개발업체 비구이위안은 헝다그룹보다 위험합니다. 헝다그룹은 프로젝트가 700건이지만 비구이위안은 프로젝트가 3000건이기 때문입니다. 비구이위안이 건설한 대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규모가 크죠. 최근에 비구이위안도 유동성이 악화되면서 8월 7일 만기였던 달러 채권의 이자를 갚지 못했습니다. 296억 원입니다. 유예기간으로 주어진 30일 동안 못 갚으면 디폴트에 빠집니다. 어쩌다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부동산은 정부의 영향력이 강합니다. 건축 인허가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 정부는 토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 정부는 금융기관도 통제합니다. 금융기관이 건물 지을 돈을 빌려줍니다. 중국 정부는 건물 지을 땅을 소유하고 건물을 지을지 말지 허락하고 돈을 빌려줄지 말지 결정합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가 스탑하면 멈추게 됩니다. 2016년에 중국 정부는 집은 거주하는 곳이지 투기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했고 2017년 중국 인민은행 총재는 레버리지에 의존하는 부동산 버블은 결국 끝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의도한 대로 중국의 부동산은 몰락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부동산의 시장 규모는 GDP의 30%에 달합니다. 부동산이 무너지면 경제도 무너지니까 중국 정부는 임시 방편으로 채무를 연기해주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부동산을 잡되 경제는 보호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왜 갑자기 부동산을 때릴까요? 20년간 키웠기 때문입니다. 너무 키우다가 버블을 만들 순 없죠. 1998년 중국 정부는 주택을 사유화했습니다. 개인이 주택을 소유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주택과 토지는 다릅니다. 주택은 개인이 소유해도 토지는 국가가 소유합니다. 건물은 나의 것이지만 토지는 국가의 것입니다. 중국 정부는 신축되는 주택을 사고 팔 수 있게 상품방을 허용했습니다. 더 나아가 2007년에 부동산의 담보, 증여, 매매를 자유롭게 허용했습니다. 그러자 중국인들은 건물주가 돼보자며 사유재산에 대한 욕구를 불태웠습니다. 서민들에게 부동산은 자산 증식의 수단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가계의 자산 중 75%가 부동산이 되었습니다. 부동산이 중국 경제를 견인했습니다. 지방정부는 신도시를 개발하여 재정 수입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부동산은 습관이 되었습니다. 국민도 기업도 길들여졌죠. 헝다그룹은 여느 때처럼 레버리지를 이용해 부동산을 개발했습니다. 그러나 정부 정책은 바뀌었습니다. 2018년 헝다그룹은 유동성 위기를 겪고 광둥성 정부에 금융구제를 요청했으나 지방정부는 거절했습니다. 다급한 헝다그룹은 일반인과 직원에게 돈을 빌렸습니다. 고금리를 약속했으나 다단계 금융사기의 양상을 띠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결국 헝다그룹은 해외로부터 빌린 달러를 못 갚았습니다. 중국은 국민들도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문제는 곧 중국인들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문제가 생기면 소비가 위축됩니다. 중국은 미분양 아파트만 3천만 가구입니다. 8천만 명이 거주 가능한데 한국 인구수보다 많습니다. 중국은 부동산이 무너지면 국민과 기업이 빚만 갚다가 끝날 수 있습니다. 일본식 불황이죠. 조 바이든 대통령은 시한폭탄으로 비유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부동산을 투기용에서 주거용으로 변화시켜가고 있습니다. 중국의 부동산이 무너지면 수출하는 한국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잘 해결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환율은 어느덧 1330원에 도달했습니다. 일본 시장은 어떨까요? 니케이는 3만을 돌파하여 신고가입니다. 한국 시장은 중국 시장보다 좋습니다. 코스피는 우상향하는 추세고 코스닥도 우상향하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언제 꺾일지 모르죠. 초전도 섹터는 16% 상승했습니다. 이 중 서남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급등락이 심하죠. 서남은 전력 케이블을 만듭니다. 전력 케이블과 초전도체는 무슨 상관인가? 초전도체로 전력 케이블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기존의 전력 케이블은 구리를 사용합니다. 구리는 전기 저항이 있기 때문에 발전소에서 집으로 전기가 오는 동안 4%가 사라집니다. 돈으로 환산하면 연간 5천억 원이 사라집니다. 만약에 구리 전력 케이블 대신에 초전도체 전력 케이블을 사용하면 전기 저항이 0이기 때문에 낭비되는 전기 4%를 아끼게 됩니다. 또한 초전도체 케이블은 굵기가 3분의 1입니다. 기대감에 주가가 급등했지만 서남은 초전도체와 관련 없다고 밝혔습니다.
파워로직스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신고가입니다. 파워로직스는 초전도체 사업을 안하지만 관련 기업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파워로직스는 LNS 벤처캐피털의 지분을 갖고 있고 LNS 벤처캐피털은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신성 델타테크도 LNS 벤처캐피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52%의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최대 주주죠. 아쉽지만 신성 델타테크는 거래되지 않았습니다. 단기간에 급등해서 거래정지였기 때문입니다. 최대 주주라서 그런지 대장주입니다. 한양 ENG도 LNS 벤처캐피탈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분이 3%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은 미약합니다. 아모텍도 LNS 벤처캐피탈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분이 2%이기 때문에 역시 주가 상승은 미약합니다. 이처럼 4개의 종목이 LNS 벤처캐피탈을 보유해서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초전도체가 얼마나 강력한 재료길래 지분을 보유한 것만으로 연속 상한가를 쳤을까요? 1911년에 네덜란드의 물리학 교수가 초전도 현상을 발견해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온네스는 극저온에서 온도계를 사용하려다가 초전도체를 발견했습니다. 온도계는 수은을 사용하죠. 온네스는 액체 헬륨으로 수은을 냉각시켰습니다. 그리고 절대 온도에서 전기 저항을 측정했더니 전기 저항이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뚝 떨어졌죠. 0이 된 겁니다. 보통 온도가 낮아지면 원자핵과 전자의 충돌이 감소해서 전기 저항도 낮아집니다. 지속적으로 낮아지지만 0이 되진 않습니다. 그러나 초전도체는 전기 저항이 0이 됩니다. 신기한 일이죠. 보통의 물질은 온도가 낮아도 저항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초전도체는 온도가 낮으면 저항이 사라집니다. 저항이 사라지는 온도를 임계 온도라 부릅니다. 전기 저항이 0이 되는 온도입니다. 임계 온도는 critical temperature라고 합니다. 임계 온도는 초전도체마다 다릅니다. 쉽게 말해 임계 온도가 낮으면 극저온 초전도체고 임계 온도가 높으면 상온 초전도체입니다. 물질이 임계 온도 이하면 초전도체가 됩니다. 1911년에 온네스는 극저온 초전도체를 발견했으나 사용할 수 없었습니다. 임계 온도가 극저온이었기 때문입니다. 비싼 액체 헬륨으로 온도를 낮춰야 했습니다. 초전도체는 임계 온도보다 낮아야 전기 저항이 0이 됩니다. 그래서 임계 온도가 높으면 실용화가 어렵습니다. 과학자들은 임계 온도를 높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상온 초전도체입니다. 112년간 도전했습니다. 쉽지 않았죠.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퀀텀 에너지 연구소가 상온 초전도체를 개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내 기업이죠. 신기하게도 퀀텀 에너지 연구소는 LNS 벤처캐피털이 지분을 갖고 있었고 LNS 벤처캐피털은 4개의 종목이 지분을 갖고 있었습니다. 사실 한 종목이 더 있는데 인지디스플레는 대주주가 LNS 벤처캐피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유텍솔루션이 7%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퀀텀 에너지 연구소는 이석배 연구원이 설립했는데 홈페이지는 접속이 폭주했는지 관심이 부담스러운지 모르겠지만 사이트에 접속이 안됩니다. 퀀텀에너지 연구소는 홈페이지에 파트너사를 무단으로 도용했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삼성 SDI를 협력사로 명시했는데 삼성 SDI는 협력한 사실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조금 이상하죠? 초전도체 연구 결과는 피어 리뷰도 없었기 때문에 철저한 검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덕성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서남과 차트가 비슷하죠? 덕성은 MRI용 초전도체를 연구했습니다. 물론 비판도 존재합니다. 초전도 연구소가 있지만 최근 5년간 연구 실적은 전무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테마주가 항상 그렇듯이 현재 시장은 초전도체라는 단어만 등장하면 일단 상승하고 봅니다. MRI와 초전도체는 무슨 상관인가? MRI도 초전도체를 사용합니다. 초전도체로 만든 자석은 강력합니다. 자석 위에 초전도체를 올리면 자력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자력이 초전도체를 통과하지 못합니다. 마이스너 효과입니다. 자기력선이 초전도체를 통과하지 못하는데 그래서 물체가 공중에 뜹니다. 심지어 무거운 열차도 공중에 띄웁니다. 자기보상 열차죠. MRI는 자기장이 세면 영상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강력한 자기장을 걸어주는 강력한 자석이 필요합니다. 그리하여 초전도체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극저온에서 초전도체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비싼 헬륨을 냉각시켜야 합니다. 액체 헬륨은 비쌉니다. 그래서 MRI는 비쌉니다. 그러나 상온 초전도체가 개발되면 비싼 액체 헬륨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MRI도 값이 싸지고 정확한 영상도 얻게 됩니다. 현재 MRI는 초전도 자석과 냉각장치를 사용하는데 상온 초전도체가 개발되면 냉각장치가 사라집니다. 모비스도 상한가를 갔습니다. 아직 전고점을 넘지 못했습니다. 모비스는 초전도 코일을 이용합니다. 원익 P&E는 장비가 초전도체 시험에 사용된다고 알려지면서 상승했습니다. 상온 초전도체는 꿈의 물질입니다. 최근에 한국의 연구진은 상온 초전도체 LK99를 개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진짜라면 대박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한국 초전도 저온학회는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논문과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LK99는 상온 전도체라고 할 수 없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주가는 신고가입니다. 원래 주가는 그런 것입니다. 일말의 기대감이 있다면 가는 것입니다. LK99는 초전도체가 맞다는 주장도 존재합니다. 특정 온도 이하에서 전기저항이 사라지는, 그것도 상온에서 사라지는 상온 초전도체는 정말 개발된 걸까요? 개발이 안 된 걸까요? HLB는 싱가포르를 포함한 동남아시아에서 NDA를 추진하기 위해 6월 28일에 협약을 맺었습니다. 싱가포르는 인구가 570만 명에 불과하지만 동남아시아로 확장하면 인구수는 많습니다. 예컨대 베트남의 인구수는 1억 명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동남아시아의 인구수는 6억 명입니다. 동남아시아에서 HLB는 신약 허가와 마케팅을 담당하고 항서제약이 데이터와 공급을 담당합니다. 곧바로 NDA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동남아시아로 진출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지만 주가는 그대로입니다. 아파티닙은 누적 1조 5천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